과기부 장관님께 R&D 사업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과기정통부 국가연구개발성과평가 이 R&D 사업 중에서 학생 인건비 통합관리 계정 잔액이 2021년 4,998억 원에서 2024년에는 7,320억으로 늘어났다고 그래요. 근데 이게 보면은 여전히 학생들에게 실제 지급되는 비율 자체가 60%밖에 되지 않는다. 이렇게 이제 자료가 나옵니다. 연구 책임자가 얼마를 적립하고 자율적으로 정하고 과제가 끝나도 계속 쓸 수 있는 구조다라고 하는데, 그렇다 보니까 돈이 이제 계속 이제 쌓여져 가는 거죠. 이런 문제 혹시 우리 장관께서는 알고 계십니까?
네, 그렇게 보고받았습니다.
이 점검 방식도 말이죠. 학생 인건비 지급 비율이 50% 미만인지 기간 평균만 이게 확인하고 있다. 연구자 편의를 위해서 이런 문제를 용납하고 있다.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만, 역설적으로 보면은 학생들에게 돌아가야 될 돈이 그만큼 줄어들고 있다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? 결국 뭐 학생들이 이 제때 인건비를 못 받게 되는 그런 결론인데, 그렇다면 이 제도의 취지 자체가 모순 아닙니까?
문제 있는 부분들은 저희가 점검해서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개선을 해나가야 되는 건 당연하죠. 7천억이 넘는다 그래요, 적립금이. 근데 여기 이제 발생되는 이자라든가 그 사용처, 이거 제대로 관리하고 계십니까?
관리하고 있습니다.
연구 책임자별로 적립하고 집행 내역하고 이런 이자 사용 현황, 이걸 우리 국회가 모르고 있으면 말이 안 되죠. 그죠? 이건 빨리 개선하셔서 저희들한테 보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